안녕하세요. 꼬꼬명 인사드립니다. 자, 꼬꼬명 이제 출근해 가지고 진량 사무실에서 자인 콜 받고 손님 모시러 가는 중입니다. 출발. 음, 벨트를 매지 소리 나네. 벨트를 매야지. 여보세요? 네.
경인 특장 오세요.
경인 특장.
네.
오케이. 콜 경인 특장. 경인 특장.
삼 카피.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혼자 가세요? <laughs> 어디 가시요?
성실 농장.
응?
성실 농장.
성실농장.
네.
예. 유페이 카드 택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성실농장 어디고? 금호네.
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잠깐만, 내비게이션을 한번 틀어가지고 금호읍 거여로 삼십육.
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?
제가 한국말 조금 조금 알아요. <laughs>
아우, 그만하면 한국말 잘 하는 거요. 잘해. 십칠 호 꼬꼬명 자인공단 태성테크 케이원 금호와이. 여보세요?
아, 그, 저희 그, 택시 가나요?
그 위치가 어디서 어디 갑니까?
아, 저희 그, 서- 상림, 상림리에서, 그, 그 내리리에서요.
어.
그, 경산역까지 가려고 하는데,
내일이 어디쯤입니까?
아, 저희 그, 뭐,
상림리.
네.
상림리 어디 그 어디 뭐 원마트나 뭐 씨유 뭐 이런 뭐 명칭을 하나 이야기해 보세요.
디에스 이십오 쪽에 있어요.
지에스 이십오 그 안쪽에
네, 그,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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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저 뭐야, 그 저 사거리 있는데 그게 그 쭉 가면은 대구대 기숙사 나오고 하는데 거기 지에스마트.
네.
음, 그러면 우리 한, 한 칠, 칠 분 정도 걸리니까, 어, 차 넘버 확인해 가지고 그래 타주세요.
네.
문자 날려줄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 콜 상림리, 그, 저, 우리 대구대로 가면은 거기에 네 거리에 지에스마트 있죠. 지에스마트 카, 콜.
약 사 킬로미터 앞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그 경산역 간다 하니 오천 번 아가씨, 그 문자 발송할게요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네는 어디 캄보디아?
네, 캄보디아 봤어.
음, 캄보디아에서 왔구나. 그러면은 지금 저 일하고 있는 데가 여긴 아까 저 자인공단 그 태성테크는 친구?
네, 네.
아, 그러면 금호 여기 농장에 일하는 거예요?
네.
대,
저희 돼지 농장.
돼지 농장?
네, 네.
아, 돼지 농장에 일하면 돼지는 많이 먹겠다. 돼지고기.
네.
그 캄보디아, 캄보디아는 어디, 그 뭐 시엠립이나 뭐 푸놈펜 어디요?
프놈펜.
아, 푸놈펜이구나.
네.
음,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 아저씨는 캄보디아 그 시엠립하고 저 톨렌샵, 깜퐁차낭 이런 데는 가봤는데 그 푸놈펜은 못 가봤어. 푸놈펜이 그 캄보디아 수도잖아. 넘버원. 한국으로 치면 서울 맞지?
네.
음.
에이리리 사거리 왼쪽에 지에스 말입니까?
그 앞이 그 교차로 바로 싹 지나면 좌측에 그 하나 있죠. 거기 가면 오천 아가씨 대기 중.
커피.
친구는 나이가 몇 살이요?
네.
나이 몇 살이요?
약 칠백 미터 앞 하얀 경산 아이씨 방면
몇 살?
제가?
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,
네, 서른 네입니다.
아, 삼, 아, 삼십사.
서른 네, 네, 삼십사.
결혼했어요?
네,
결혼했어? 웨딩 마치 했어?
했어요.
어, 베이비?
네, 네, 베이비 두 명이 딸, <laughs> 딸
아,
약 삼백
두 명.
딸 두 명?
미터 앞 하얀
네.
어, 좋네.
경산 아이씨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들보다 딸이 좋지 뭐.
មកផ្ទះដែរទៅនឹងអូចុះអូគេមានប្រាប់គេមានប្រាប់គេមានប្រាប់កម្មវិធីកាប់គោកាប់អ្វីអញ្ចឹងបាយចង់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ណែ
약 삼 킬로미터 앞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예, 경인 특장 케이원 신호식자.
អូភ្លឺភ្លឺតូលហ្មងអឺចង់ជិតផ្លូវហ្មងអូឃើញឃើញជាប់ ជាប់ ទៅទិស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ហើយទៅមកភ្លឺតូលអញ្ចឹងហើយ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네.
여보세요?
네.
사장님, 경도마트요, 자인.
네. 자인공단 경도마트.
복사로요, 복사로.
아니, 경도마트 가면 되는 거 아니요?
경도마트요, 그, 도마월
어,
គាត់ថាមក ពេ
질량 가요.
어, 어, 경도마트.
네, 질량 가요.
어, 어, 칠 분에서 팔 분 오케이.
알았어요.
예.
អូខេ
콜 자인공단 경도마트.
ហើយឆ្លោះឆ្លោះគ្នា ហ្មងតែធ្វើទីហ្មងនេះទៅសារតែអំណាច អឺ តែដីឲ្យដែរចុះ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경의 사거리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ហើយគាត់តែមិនឆាតមកប្រាប់អញថាមានកម្មវិធីក្រុមគោក្រុមអីតែលើឲ្យមកផ្ទះគាត់ទៅហៅមកផ្ទះហៅមកផ្ទះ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약 삼 킬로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ទៅហ្នឹងម៉េចអូមកវងចាក់សោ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오십일 호 내리리 입구 지에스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경산 여과이 여기서 가면 메다 끄고 갑니까?
ណាជូនគាត់ទៅដល់ ប្រាំបួន បាន
그렇죠. 당연히 꺾고 가야죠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បាត់តែមើល
집에서도 가게에서도 회사에서도
មើលជី ស៊ីទៅ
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
경도할맛 스파라이
잠시 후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
진량.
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 좌회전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과,
여보세요?
여보세요. 시영마트 택시 안내 보내주세요.
어디?
시영마트.
신우식자마트. 오케이.
네네.
예, 알았어요. 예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콜 신우식자.
육구 카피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사오십 차없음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는 영천 금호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포도의 고장 농촌입니다. 농촌. 영천시인데 여기는 영천 금호읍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저희들은 농촌의 읍면 지역에서 계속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 승객을 모시고 뭐 대구나 이런 데 가면은 도로가 복잡해 가지고 적응이 잘 안 돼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농촌에 이렇게 한, 한적한 곳에서 일을 좀 수월하게 하다 보니 도심지에 가면은 차가 많아서 힘들어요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친구, 여기는 버스 많이 없지? 버스.
없어요.
버스.
네.
뭐 한 시간, 두 시간 타임으로 다니니까 버스가 많이 없으니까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택시 탈 수밖에 없다. 그렇다고 택시를 너무 자주 타기는 그렇고.
자, 보자. 이제 여기, 여기가, 여기도 완전 포도. 어우, 포도가 벌써, 여, 벌써 아마 까맣게 익었네.
네, 저도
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왼쪽에는 샤인머스켓, 여기는 포도가 파란데. 그 돼지 농장에는 캄보디아 친구들 몇 명이요?
캄보디아?
어, 누구, 친, 니,
캄보디아 다섯 명.
어, 다섯 명.
네, 네.
음, 다섯 명이요. 이, 이, 일로, 이, 맞지?
네, 네. 그, 이렇게 가요. 네, 네, 네.
이 밤에 잘못, 잘못 가면 저래, 저렇게 간다고. 이 길이 내비가.
미얀마 사람 세 명이요.
어, 그러면 캄보디아 오 명, 미얀마 삼 명,
네팔 일곱 명.
네팔 칠 명.
네, 네팔.
어, 그러면 돼지 농장 많이 크다.
네.
와, 캄보디아 오 명에 미얀마 삼 명, 네팔이 일곱 명. 엄청 많네. 여보세요?
네, 사장님, 벌써 지금 택시 사무실에 있어요.
아, 사무실에. 오케이, 조금만 기다려요.
네, 네네, 네, 네네, 네네,
차 금방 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저, 조금만 기다려. 어.
네네네.
사무실 한 개. 나는 여, 여기 농장에 예전에는 왔었는데 지금 안 온 지가 한 삼 년이 넘어가지고 나도 좀 헷갈리네, 길이. 저쪽으로 쭉 가면은 그 강 있는데 아니야, 강.
카, 저,
강이라니까 알겠나? 물 많아, 맞아.
네, 네.
어, 저 앞에 물 많아.
맞아요. 네,
어, 물 많아가 강이야, 강. 내가 캄보디아 말로는 강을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그 여기 친구들 그 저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보자, 농장 이름을 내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친구들한테 택시 이쪽에 그 필요하면 그 전화, 요 전화번호 오케이.
네, 네.
어, 친구들한테 이야기해요. 요 우리가 찾아오면 되니까. 근데 길이 좀 험난하긴 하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여기 맞아요?
목적지가 왼쪽에
저, 저기, 네.
일로?
있습니다.
어. 근데 확실히 내가 농장을 알아야 되지.
목적지는 팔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.
내비는 여기서 딱 아웃된 거야.
이게 여기요?
아니요. 네네.
길이 이렇게 오는 데 있고 저기 저, 저기로 가면 물 많아 맞아.
네네.
일로 차 가도 되지?
됐.
어?
여, 여, 여기요.
아니 그래 택시 이- 이렇게 가도 돼? 이렇게? 일로 가면 길 나와?
아, 안 돼요.
일로 아웃이야.
네, 네.
다시 일로 백?
네네.
어 그래. 야, 길이 없어? 일로 길.
제가 몰라요. <laughs> 길 없어, 있어, 몰라요.
어 알았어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자, 이십오 분, 이십오 분 달려왔나?
태그하거나
이십오 분 달려왔는데 요금이 이만 팔천오백 원 나왔어요. 카드 결제.
결제 처리 중
요즘은 택시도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회수해.
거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다 카드입니다. 현금 잘 없어요.
안녕히 가세요.
어, 잘 가시오.
감사합니다.
어, 바이바이. 그, 저 친구들한테 이야기 하시오.
네.
예. 그 실인 거는 이렇게 붙이는 거, 붙이는 거. 예, 딱 붙여. 오케이. 예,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